자, 여기서는 그냥 어떤 수열 에스엔을 이제 같이 생각한다. 수열의 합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하는 경우에 이제 그때 최소값과 최소값을 구해봐라. 그때 이제 사실은 이제 에이케이를 구하는 거인 건데 이제 에스엔을 가지고 에이케이를 구하시는데 그때 이제 직접 구하지 않고 사실 수열의 합을 가지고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조건들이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되는지를 먼저 보시면은 n에 대한 이 차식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사실 이런 꼴로 생겼구나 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겼는데 그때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거는 이 c가 영이 되면은 첫 장부터 등차 수열인 거고 얘가 영이 안 되면 두 번째 장부터 등차 수열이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사실은 얘는 등차 수열에 대한 문제인 거고 이제 얘가 뭐 일이 아니고 뭐 큐 일이 아니고 어떤 이제 뒤에까지라고 하면은 k는 일부터 이런 게 아니고 뭐 다른 이부터라고 하면은 사실은 이제 무조건 그냥 등차 수열이 되겠다. 그래서 사실은 등차 수열의 합을 물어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나번과 다번에서 이제 그냥 바로 식을 세울 수 있게 말해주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어떤 두 개 에스엔에 대해서 등차 이, 이 차식인데 그때 등차 수열의 합인데 그때 이런 상황이 되게 특수한 상황이라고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십과 오십을 찍어주니까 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건데 여기서 십과 오십이 이렇게 있을 텐데 그때 이제 여기는 이제 평행이동이 위아래로 이제 됐을 거고 여기는 이제 C만큼 평행이동이 됐을 거고 그때 이제 삼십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삼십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그려주시고 식을 바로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n에 대한 이 차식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십과 오십을 찍어주면서 최대값을 갖는다 라는 것을 그냥 그대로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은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이 차식처럼 이제 그려주시면 되고 항상 이제 여기선 영, 영을 지나면서 여기는 십, 오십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y는 십을 찍어주더라. 근데 제가 지금 그냥 이렇게 그렸는데 등차 수열의 합이 이런 꼴로 생겨서 상수항이 영인 이 차 함수라고 했었죠. 여기 상수항이 영인. 근데 여기서 지금 상수항이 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사실 모르니까 얘가 이제 C가 상수항이 붙었을 텐데, 그래서 여기 원래 영, 영을 지난다고 하면 이제 그때는 등차 수열의 합이 되는 거고 그게 아니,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좀 이런 식으로 쓰지 말고 y는 c라고 이렇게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실 x가 영인 상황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근데 어쨌든 여기서 최대값을 가진다 라고 했으니까 n이 삼십일 때 최대값을 가진다 라고 했으니까 대칭축이 이렇게 있으면서 여기가 이제 육십인 것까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요런 식으로. 그래서 원래는 얘가 그냥 등차 수열의 합인 거라고 했으면 그냥 여기가 이제 x축이 될 텐데 얘가 등차 수열인지 아닌지는 사실 모르는 거죠. 첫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인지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인지 모르니까 그냥 여기를 x축이 아니고 그 상수항만큼 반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상황 파악을 했고, 여기 그래서 이 그래프가 에스엔이면서 여기 이제 자연수 되는 점들을 이렇게 찍어주면 그게 에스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에스엔을 식을 쓰면은 이분의 d로 시작하면서 원래 영 콤마 영 지나고 그 다음에 이제 육십 여기를 이제 항상 지난다고 했으니까 n에 엔 마이너스 육십 이렇게 되면 이거는 이제 등차 수열의 합인 거고, 그런지 모른다고 했으니까 상수항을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제 식을 일단 세웠다. 그리고 이제 그냥 두 번째 있는 이것을 가지고 그냥 대입해서 연립해 주시면 끝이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십을 먼저 대입하면 오디에 마이너스 오십 더하기 c 한 것이 되겠고, 얘 끝까지 계산을 해 놓을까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백오십 디 더하기 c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지금 십이 되는 상황. 그래서 얘는 십이 되는 상황인데 오십을 대입해도 같은 숫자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써주시고, 그 다음에 삼십을 대입했을 때 사백십을 갖는다. 여기 삼십을 대입했을 때 사백십을 갖는다. 그래서 그대로 이제 대입만 하면 십오 디에 마이너스 삼십 더하기 c 한 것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백오십 디에 c 되니까 얘가 사백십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지금 이제 빼기를 하면 c 값이 없어져서 이제 아, 없어지게 되니까 그냥 연립을 하면, 하면 되고, 빼기 하면 마이너스 이백 디가 사백이 되는 거니까 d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는데, 문제상으로 이제 풀어보시면 아시겠지만 c 값을 실제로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는 지금 바로 구할 수는 있죠. 근데 그래서 이제 d가 마이너스 이인데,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보니까 여기서 뭐 어떤 값을 구하라고 했냐면 이런 값을 일단 찾아보라 보라. 근데 오십보다 작은 자연수라고 했는데 오십이 여기 있죠. 오십보다 작은 자연수 m에 대해서 여기 m들이 이렇게 찍힐 텐데 그 중에서 에스 오십보다 커지는 경우라는 거예요. 근데 에스 오십이 어딨냐면 여기 십이죠. 그러니까 십보다, 십보다 함수값을 더 크게 갖는 그런 m을 찾아줘라. 그럼 십이 여기 있으니까 함수값들이 이런 함수값들을 다 찾아주라는 거죠. 이런 함수값. 그러면 이제 사실 여기 바로 십 바로 위에는 십일이 있을 거고, 그러니까 가장 작은 그 m 값은 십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p를 십일이라고 선택해 주시면 되고, 이 십보다 가, 커지는 그런 가장 큰 상황은 여기가 사십구일 때가 되겠죠. 그래서 Q 값을 사십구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시그마는 이제 이 단원에서 안 했는데 이 말을 이제 좀 써보면은 K는 십일부터 사십구까지 에이케이 이렇게 이제 써주시면 되겠죠. 어쨌든 대입은 하셔야 되는 거니까 P와 Q 값을 구하시면. 근데 이제 이, 이거는 사실 무슨 말이냐면 이 에이케이라는 일반항인데 이 A, 에이엔이라는 그 수열에 대해서 열한 번째 항부터 마흔아홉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해라 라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얘는 원래 마흔아홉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고 열한 번째부터 시작하는 하는 거니까 열한 번째부터 마흔아홉 번째까지니까 첫 번째부터 마흔아홉 번째 요거를 하나 구하고 여기서 열 번째까지를 빼주시면은 열한 번째부터 사십구까지의 합이 나오겠죠. 열 번째까지를 다 뺐어, 빼버렸으니까. 그래서 얘를 쓰기를 사십구 번째 항까지, 그 다음에 열 번째 항까지를 두 개를 빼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사실 이 사십구와 십은 여기다 이제 대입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는 거죠. D는 지금 마이너스 이로 구했으니까 얘를 정리해주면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 구한 식에다가 사십구와 십을 대입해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사십구를 대입하면 사십구에 여기 사십구에 여기가 마이너스 십일 될 건데 마이너스가 앞에 있으니까 사십구 곱하기 십일로 써주시면 되겠고, 십을 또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십 곱하기 마이너스 오십에 마이너스일 텐데 얘를 이제 그냥 플러스해서 빼주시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십 곱하기 오십. 그래서 사십구 곱하기 십일 하면 사백구십, 얘가 이제 곱하기 십을 한 것이고 사십구가 한 개 더 있고 오백을 빼면 되는 거니까 계산을 하시면 삼십구가 되겠다. 그래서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